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을 추천해 주세요.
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. 음식과 건강, 특히 혈관 건강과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사실 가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는 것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. 예를 들자면 기름기가 많은 음식이라든지 맵고 짜고 달고 그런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배달 음식입니다. 배달 음식을 안 하면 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고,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단 거를 많이 먹는다든지 당뇨가 생길 수도 있고, 당뇨가 생기게 되면 혈관에 고혈당으로 인한 혈관 찌꺼기들이 생성시킬 수가 있는 거고, 또 맵고 짜게 먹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고혈압에 잘 걸리게 되죠. 고혈압을 걸리게 되면 특히 혈관 내막에 혈관 찌꺼기들이 생겨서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 범인이 되고, 기름기 많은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상지질혈증, 고지혈증 뭐 이런 지질 대사에 문제를 일으켜서 혈관에 지질 찌꺼기들이 혈관 플라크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들이 생겨서 혈관 건강을 망가뜨리게 되는 원인이 되게 됩니다. 이러한 것들을 피한다면 음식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신선한 야채나 과일, 또 과도한 동물성 지방, 고기를 섭취하는 걸 좀 자제한다든지, 아주 먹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고요. 적절하게 지킨다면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